안녕하세요. 사회사 지문을 맡게 된 2학년 10반 20번 전승현입니다. 발표는 지문 내용 설명, 선지 설명, 그리고 민간화와 경영화의 사례라는 주제 발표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설명입니다. 1문단은 현재 정책 결정 방식 및 문제점, 2문단은 민간화, 경영화와 그 문제점, 3문단은 직접민주주의 제도의 필요성, 4문단은 직접민주주의 제도의 기대 효과를 설명하고 있는데 저는 지문 구별 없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는 여러 기술의 발전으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는 효율적인 사회 운영을 위해 전문가들 위주로 정책을 결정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결정은 지역 주민들의 의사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문제점의 해결 방안으로는 민간화와 경영화가 있습니다. 두 방식 모두 시장 경제의 원리를 받아들였다는 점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시장 경제의 원리란 시장 경제는 많은 경제 주체의 자유로운 경제 활동으로 시장 가격을 결정하는 원리인데, 위 두 방식 모두 주민들의 의사를 반영해 주민들이 직접 정책을 만들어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민간화는 지방자치단체가 특정 업무를 공청회를 통해 결정한 민간기업에 위탁하는 방식을, 공영화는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민간기업 운행 방식을 도입하는 방식을 취해 차이점을 보입니다. 하지만 민간화는 공청회에 모든 주민이 참여할 수는 없으므로 민간화는 주민의 의견 반영이 제한적이고 기업에게 임무를 맡기다 보니 공익보다는 사익을 추구하는 쪽으로 많이 기울어집니다. 또 경영화는 어쨌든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것이므로 외부의 견제가 없으면 무용지물이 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해야 하는데 그 방식으로는 주민투표, 주민소환 등이 있고 이를 직접민주주의 제도라고 합니다. 직접민주주의 제도를 시행하면 지역 문제에 대한 관심 증가, 전체 주민의 의사 반영, 정책에 대한 지지 등의 긍정적 효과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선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1번은 내용일치 문제입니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이 지문은 지방자치단체의 정책 결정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므로 지방자치단체가 중앙정부와 대비된다는 말은 오답이 됩니다. 나머지 선지도 보자면 2번 선지는 3문단의 중심 내용이고 3번 선지는 답은 민간화, 경영화입니다. 4번 선지는 4문단의 중심 내용, 5번 선지는 2문단에서 민간화와 경영화를 도입한 것 자체가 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내용 이해 문제인 2번의 정답은 뭘까요? 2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기역은 민간화이고 니은은 경영화인데 경영화는 지방자치단체가 스스로 기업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답이 됩니다. 나머지 선지는 이 문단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어서 정답률이 95%로 높은 문제였습니다. 3번은 보기 문제로 괜히 문제의 보기가 들어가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보기의 내용부터 요약하자면 동그라미 C는 주민투표를 실시해서 80%나 참여했는데 찬성과 반대가 거의 반반으로 나뉘어졌고 찬성이 미세하게 더 많았지만 반대가 투표 결과에 불복하여 주민들 간의 갈등이 생겼다는 내용입니다. 주민투표는 직접 민주주의 제도의 한 방법으로 지문에서는 긍정적인 면만 보여줬지만 보기에서는 주민투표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5번, 주민들이 비협조적일 수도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제 발표로 민간화와 경영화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사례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중앙정부의 사례가 더 좋아서 중앙정부의 사례로 찾은 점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민간화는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공사무를 대상으로 할 것인지와 정부 재산을 대상으로 할 것인지로 나누고, 하나는 업무를 전부 다 맡길 것인지 일부만 맡길 것인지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와 같이 총 4가지 종류로 민간화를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민간 위탁과 민영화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민간 위탁의 사례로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주차장 운영, 차량 견인, 병원 운영 등이 있습니다. 민간화의 문제점을 잘 드러내는 예시로는 사설 레카, 즉 민간 위탁된 차량 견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설 레카들은 도로 위의 무법자로 불리는데요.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저기 도로를 역주행하는 레카차가 보이죠? 네, 여기서도요. 이처럼 사설 레카는 도로교통 안전을 목적으로 민간 위탁을 받았지만 레카 업체들이 사익을 위해서 도로교통을 오히려 어지럽히면서 다른 운전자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민영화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잘 알려져 있는 것은 포스코, 한전, 대한항공 등이 있습니다. 민영화도 민간 위탁처럼 문제점을 드러내는 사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서울대학교와 KT입니다.
서울대학교는 국립대인데 서울대의 높은 이사들이 서울대를 민영화시키기 위해서 청소부들에게 열악한 환경을 제공하는 등 만행을 저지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KT는 사익을 위해서 3천억을 투자한 무궁화호를 헐값에 중국에 파는 등 좋지 않은 일을 저질렀습니다. 이제 경영화를 볼 텐데 경영화는 정책 속에 녹아들어 있어서 명확한 사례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영화에 대해 추가적인 설명을 통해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영화는 원래는 행정의 경영화입니다. 행정의 경영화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개념부터 확인하겠습니다. 행정은 정치, 사무를 행하는 것을 의미하고 경영은 기업, 사업 등을 관리, 운영하는 것입니다. 행정의 경영화는 행정의 경영기법을 첨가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서 기업의 경영기법에는 경쟁원리, 고객지향주의, 효율성, 결과 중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경영화가 대두하게 된 원인은 여러 가지 있는데 그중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행정 환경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산업사회가 정보사회로, 국가경제가 세계경제로, 중앙집권이 지방분권으로 넓어졌기 때문에 행정의 부담이 커졌습니다. 둘째로는 성공적자인데 전통 관료주의와 내부 지향적인 행정으로 인해 문제 해결 능력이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았고 주민들 입장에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행정의 경영화가 실시되었고 그 결과 객관적 흐름으로 봤을 때는 행정과 경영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졌고 전략적 측면으로 봤을 때는 효율성과 경쟁력이 향상됐다는 긍정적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회사 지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